전원주택 담장하면 블록으로 꽉 막힌 답답한 담장이나 낡은 나무 울타리를 떠올리시는데요. 세련된 집을 지어놓고도 담장 때문에 전체 분위기가 촌스러워 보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사생활은 지키면서도 답답하지 않고 세련된 담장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전원주택에 시공한 합성목재 루버 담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합성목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목재와 플라스틱 가루를 섞어서 만든 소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목재의 질감은 살리면서도 플라스틱의 내구성을 더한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합성목재 루버 담장의 장점 세 가지를 설명드릴게요. 첫째는 디자인이 세련되고 기능적입니다. 루버 담장은 판재 사이사이에 간격을 두어 완전히 막히지 않게 만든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외부에서 집 내부가 완전히 보이지는 않으면서도 답답하지 않은 느낌을 줍니다. 사생활은 충분히 보호되면서 바람이 통하고 채광도 어느 정도 유지되죠. 또한 루버 간격을 조절해서 원하시는 수준의 개방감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둘째는 수명이 정말 깁니다. 원목 담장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십 년 정도 사용하면 교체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합성목은 썩지 않기 때문에 이십 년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셋째는 관리가 편합니다. 원목은 매년 오일 스테인을 발라줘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거든요. 담장 면적이 넓으면 며칠씩 작업해야 하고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죠. 하지만 합성목은 오일 스테인 칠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담장 관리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그럼 시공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둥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분체 도장을 한 아연각관을 기둥으로 사용하는데요. 분체 도장은 일반 도장에 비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식에도 강해서 수명이 훨씬 깁니다. 하지만 비용이 일반 도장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들어가죠. 이유는 분체 도장 비용도 비싸지만 시공 방식 때문인데요. 분체 도장은 용접이 안 되기 때문에 브라켓을 볼트로 하나하나 고정해줘야 하는데 이로 인해 작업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게 됩니다. 전원주택 담장은 한번 설치하면 오래 사용하니 튼튼한 기둥을 사용하는 게 중요하죠. 기둥을 세우는 방법은 바닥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바위나 콘크리트 바닥이면 구멍을 뚫어서 앙카로 기초 베이스 판을 고정합니다. 흙바닥이면 땅을 파낸 다음 시멘트를 부어서 말린 뒤 기초 베이스 판을 고정해주죠. 이렇게 기초를 확실하게 잡아줘야 담장이 흔들리지 않고 오래갑니다. 기초 베이스 판에 기둥을 용접해서 세운 다음 합성목재 루버를 고정시켜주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수평과 간격을 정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수평이 맞지 않으면 미관상 보기 좋지 않을 뿐더러 전체적인 균형도 틀어지죠.
여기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합성목과 천연목의 차이입니다. 합성목은 천연목과 비교했을 때 색감과 질감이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 보면 천연목과 구분이 쉽지 않죠. 가격 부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아연각관에 분체 도장을 하고 합성목재 루버를 사용한다면 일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일 제곱미터는 가로 일 미터 곱하기 세로 일 미터입니다. 천연목재 담장보다는 초기 비용이 더 들어가지만 이십 년 이상 관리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보면 더욱 경제적이죠. 전원주택을 짓거나 리모델링 하실 때 담장은 한번 제대로 설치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렴한 비용에 끌려서 설치했다가 후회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만약 사생활 보호가 목적이시라면 고정 댓글에 가림막 담장 시공 후기를 남겨드리니 참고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